안녕하세요, 대만아저입니다. 오늘은 사범대 언어 중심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며칠 전에 大考试 시험이 끝났어요. 레벨 테스트 시험이 끝났는데, 사범대 언어 중심에는 매 학기마다 마지막에 삼 개월 차에 레벨 테스트 시험을 봐요. 그 시험에서 통과를 해야 다음 단계인 뭐 당대중문 이 권이나 뭐 삼 권이나 이렇게 level up을 해서 더 높은 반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레벨 테스트 시험에서 육십 점 이하로 맞으면 레벨을 통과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. 커트라인이 육십 점 이하이고 육십 점이 넘으면 이제 통과, 육십 점 이하는 통과를 못하는 점수 커트라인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육십 점이 이제 커트라인인데, 어, 저도 며칠 전에 시험을 봐서 당대중문 이 권 밀집반 일 과부터 십삼 과까지 시험 범위였고, 거기서 시험을 봐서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거를 일단, 어, 시스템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 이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뭐냐, 사범대 언어중심 다니면서 학비를 좀 아낄 수 있는 방법을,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이제 저는 책값도 좀 아끼고 싶고, 다니기 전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혀 시스템을 모르니까 그런 부분 몰랐는데, 장학금도 신청하고 싶었고, 뭐 할 수 있는 뭐 학비를 저렴하게 다닐 수 있는 뭐 혜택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좀 고민을 좀 했었는데, 요게 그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뭐냐, 레벨 테스트 시험을 볼 때 육십 점 이상은 통과가 되지만 그거보다 더 잘하는 사람, 레벨 테스트를 구십오 점 이상을 맞았다, 구십오 점 이상을 받으면 또 다른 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. 그 다음 시험에서 팔십 점 이상을 맞으면 다음 학기에 오 과를 뛰어넘을 수가 있어요. 다섯 개의 단원 오 과를 넘어갈 수가 있어요. 점프를 뛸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진도가 더 빨리 앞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죠. 이런 시스템이 왜 있게 됐냐? 실력이 뛰어난 학생들에게 주는 기회인 겁니다. 뛰어난 학생들에게 더 빨리 앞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런 시스템이에요. 오 과를 배우지는 않지만 그 과를 뛰어넘어서 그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가서 뒤에 거를 자기가 스스로 복습을 하거나 아니면 도서관에 있는 선생님이나 아니면 학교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그 부분을 메꿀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도 당대중문 일 권일 때 레벨 테스트를 시험을 볼 때 그 얘기를 처음 들었어요. 그때는 뭐 해볼 생각조차 없었죠. 없었는데 이번에 당대중문 이 권 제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이 권 공부하면서 일 권에서 이미 그 내용을 알고 정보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도전을 했습니다. 제가 시험을 봤죠. 시험을 봤는데 아깝게도, 정말 아깝게 아깝게 저는 어, 떨어졌어요 라고 말하고 싶지만 <laughs> 사실 그렇지 못했고, 저는 아깝지 않게 그냥 아예 전혀 아깝지 않게 <laughs> 그냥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아예 저는 이제 점수는 팔십 점대가 나왔고 구십오 점이랑은 갭이 굉장히 <laughs> 많았기 때문에 시험 보다가 아, 이건 안 되겠다, <laughs> 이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어, 자동적으로 느껴졌습니다. 제가 시험을 보면서 제가 느꼈어요. 아, 이번엔 도전에는 실패했구나 라는 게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당대중문 일 권이나 이 권은 보다 좀 쉬운 편이고요. 이 도전을 하기가 좀 가능한 편이고, 삼 권이나 사 권은 배우는 그 단어 수준도 되게 높고 그 단어도 되게 많고, 그리고 지금까지 배웠던 게 되게 많기 때문에 굉장히 그 언어 구사하는 능력이 굉장히 이제 다양해지면서 복잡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갈수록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. 어, 이 전략은 당대중문 일 권이나 이 권을 배우시는 분들에게 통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시간 보통반과 세 시간 밀집반 배우는 양이 다르기 때문에 그 시험 범위도 다르죠. 어, 이건 지난 영상을 보시면 좀 참고해 보시면 어, 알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쉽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이번 도전은 했지만, 도전해서 시험을 봤지만 그 부분까지는 가지 못했다. 아쉽지만 도전한 걸로 좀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도전을 했다는 얘기는 더 열심히 공부를 했기는 했죠. 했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좀 더 많이 배웠다는 걸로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그 공부하실 때 이 부분을 참조하셔서 어, 나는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해서 좀 더 평소에 좀 더 공부를 많이 하겠다라고 목표를 잡고 하시는 거랑, 아예 이런 거 모르고 공부하셨다가 나중에 이런 걸 알게 되는 거랑은 그 앞으로의 자기가 공부하는 그 양이 엄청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셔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사범대 언어 중심을 앞으로 두 학기는 더 다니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사범대 언어 중심에 관한 그런 영상들을 좀, 그리고 중국어를 배우는데 좋은 팁들 그런 것들을 좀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. 이제 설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제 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는 제가 이제 설날이라서 이제 지방에서 보내고 있을 텐데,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소의 해 풍성하게, 그리고 바라는 바, 원하시는 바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. 건강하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!